질병관리청에 대한 코로나십구 정보관리 시스템 승인 신청 거부 관련 이심 판결을 앞두고 대한한의사협회가 한의사 오천사백삼십 명의 탄원서를 제출했습니다. 팬데믹 당시 질병관리청이 한의 의료기관의 RAT 검사에 따른 코로나십구 정보관리 시스템 접근을 봉쇄하자 한의사들은 감염병 예방법, 의료법 침해 혐의로 질병관리청에 소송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이번 재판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서울행정법원이 한의사의 RAT 검사와 신고가 합법이라고 판결한 데 대한 질병관리청장의 항소입니다. 이에 한의협 전국 열여섯 개 시도지부 한의사 일동은 탄원서를 통해 한의사, 양방의사의 보편적 의료행위 영역 존재, 과학기술의 공공성, 진단의 안전성을 짚어 질병관리청의 주장에 반박했습니다. 이날 서만선 부회장은 지난 질병관리청의 조치는 국민들의 의료 선택권을 상실케 한 것으로 재판부가 국민 건강 보호를 위해 정의로운 판결을 내려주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